두 2차 다항식 합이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하고 최소 공배수가 이렇게 되어 있다. 두 2차 다항식을 A하고 B라 합시다. 그럼 A는 AG가 될 거고 B는 BG가 됩니다. 물론 여기서 AB는 서로소입니다. 최대 공약수를 G라 하고 두 다항식의 최대 공약수 G. 자, 그러면 두 2차 다항식 합 A 더하기 B는 A 플러스 B G가 되죠. 최소 공배수 이거 우리 L이라 했을 때 L은 A, B, G가 되죠. 그죠? 자, 일단 A 더하기 B 요거 갖고 왔어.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하니까 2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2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일단 여기 g가 어느 건지 알 수는 없겠죠. 그죠? 그럼 요것도 또 갖고 옵시다. 1, 0, 마이너스 7, 6 이렇게 되면은 1, 1은 1, 1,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6, 0가 되고, 그러면 x 마이너스 1. 자, 요거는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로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의 인수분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보게 되면은 G가 분명히 있죠. A, B, G니까 여기도 G가 있을 거고, 그죠? 이게 되겠네. 이게 G가 되겠네. 그죠? 이게 G입니다. G는 그래서 x 마이너스 2가 되고, 그게 끝나네. 이게 답입니다.